연못 왼쪽에 원앙이 헤엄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연못의 이름을 부용지라 합니다. 왼쪽에 보시는 정자 이름은 부용정입니다. 여기서 부용이라는 말은 연꽃을 이르는 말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언덕에 2층 건물이 있습니다. 1층이 바로 그 규장각입니다. 왕실 도서관으로 사용이 되었고 2층은 주합루라고 합니다. 열람실로 사용되었던 곳입니다. 규장각을 중심으로 왼쪽에 보이는 큰 건물은 규장각에 있는 귀한 책들을 조금 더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 책을 정기적으로 옮겨가 햇볕에 말리기도 하고 책에 좋은 공기도 쐬게 함으로써 책을 손질하거나 관리했던 건물입니다. 규장각을 중심으로 아래를 보시면 가운데에는 임금님께서 사용하셨던 커다란 네모난 문과 양쪽에는 신하들이 사용했을 작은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저 세 개의 문을 통틀어서 어수문이라 합니다. 규장각의 출입문입니다.